안녕하세요. 아, 바람이 무슨 일이야 이거. 호텔에서 쉬다가 나와서 오케스트라 공연 보러 갈 거예요. 버스 한번 타고 트램 타고 그렇게 이동할 것 같아요. 호텔이 레오나르도 호텔이라는 곳인데 조금 위치가 항상 이렇게 뭘 타고 나가야 돼, 시내에. 그러니까 엄청 추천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위치 때문에. 와, 공연장이 엄청나다. 와, 너무 멋있다, 공연장. 여기 술을 파나 봐요. 그래서 다 한 잔씩 하고 계신데, 아, 나도 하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복잡하네. 공연까지 지금 한 십 분 정도 남았는데 술 마실 수 있으면 마시고 줄이 엄청 길다. 샴페인 팔아가지고 모에샹동 심지어. <laughs> 얼른 마셔보겠습니다. 지금 한 사 분 남았어요. 앞쪽은 이런 분위기. 아, 오케스트라 잘 보고 나왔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가 조금 인상적이었는데 일단 오케스트라는 긴 집중력을 요한다는 거. <laughs> 막 졸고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저 처음에 들어갈 때는 샴페인 사 먹었는데 쉬는 시간에 나왔더니 오렌지 주스랑 와인이랑 이런 것들 그냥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얻어먹었고 총평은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여기 암스테르담 공연장들 쭉 검색을 해가지고 거기서 공연 있는 거 예매를 해서 왔고요. 제가 이번에 오케스트라 본 공연장은 자막에 달아둘게요. <laughs> 자막과 더보기란에. 여기서 오케스트라 공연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숙소 쪽으로 넘어가서 숙소에 있는 바에서 한 잔 더 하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암스테르담에서의 삼 일차입니다. 저는 지금 아침밥 먹으러 트램 타러 가고 있는데 걷는 것도 삼십 분 정도 걸어야 되고 트램도 타야 돼요. 오늘 오전에 특별히 정해진 일정이 없어가지고 아침밥 먹으면서 뭐 할지 생각 좀 해보려고 하고요. 오후에는 하이네켄 박물관 갈 거예요. <laughs> 내려서 걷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요. 숙소 근처에만 바람이 부는 건 줄 알았는데 암스테르담 전체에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 일로 가면은 밥집 있다고 하는데 맞는 거겠지? One person?
Sure. Please.
와.
Alfred.
아, 맛있다. 음식도 나왔고요. 와, 크기가 이만해. 연어가 진짜 신선한 것 같아요. 빵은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 진짜 맛있다. 지하철 놓쳤다. 밥 다 먹고 운하크루즈 타러 가려고 지하철 타러 왔습니다. 밥 먹으면서 예약했어요. 에스컬레이터가 진짜 높아요. 진짜 엄청 길고 높아요. <laughs> 선글라스나 모자 좀 챙겨올 걸 후회되는데 아잉, 호텔이 너무 멀어. 또 한 시간 막 이렇게 가야 돼. 으아! 운하크루즈는 Get Your Guide 통해서 구매를 했고 이만 원대 구매했어요. 그냥 뭐 오디오 가이드 있는 그런 건데 라이브로 이렇게 가이드님이 영어로 가이드 해주는 것 상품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가격이 조금 더 나가가지고 제일 저렴한 걸로 구매해서 예매를 했습니다. 이 선착장이 하이네켄 박물관 바로 앞에 있다고 하거든요. 내려서 하이네켄 박물관 바로 가면 되겠어요. 오케이. 제가 타는 거는 십 분 후에 출발한다고 기다리래요. 어, 절로 오라샤. <laughs> 이 배를 타는 건가 봐요. 오, 계단이 가파르다. 약간 앞쪽에 자리 잡았어요. 네, 출발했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어요. 한국어도 지원이 돼요. 이어폰으로 지금 듣고 있어요.
투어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하이네켄 박물관이 딱하니 바로 있다. 지금 목이 딱 마르거든요. 하이네켄 박물관 가서 구경하고 맥주 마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바람. 티켓을 살 수가 있네요. 하이네켄 투어. 토큰 주셨어요. 이걸로 맥주 먹을 수 있나 봐. 사람들이 좀 많이 모였어요. 이제 곧 시작을 할 건가 봅니다. 제가 원래 그 전 타임 걸 들었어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다음 타임 거 들어요.
Got one quick one. Come on through, guys.
에너지가 넘쳐. 뭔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The plaza you guys can find directly behind the Heineken Experience is actually called not have carried it in by themselves. What they did is
오, 계단 이거 무서운데? 지금 제일 궁금한 건 맥주는 어디서 먹을 수 있는가? 나 혼자 막 돌아다녀도 되는 거 맞나? 건배도 있다. 건배. 기다려야 되나 봐요.
Three, two, one. Alright, so plenty of room down that way, guys.
와, 드디어 맥주 먹는다. Thank you.
Fantastic, everybody.
아, 갈증 났었는데 마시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는 본격 마시는 건 아니고 토큰 이걸로 두 개, 나중에 두 잔 마실 수 있다고 들었어요. 병으로 이렇게 해놨다니 너무 멋있다 이거. 포토부스. 어하하. <laughs> 사진도 남겼어. 포토부스도 있고 비디오 부스도 있고 너무 재밌는 것들이 많네요. 이제는 본격 맥주를 먹으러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맥주가 배급이 되고 있어요. Thank you so much. 와, 와, 우리가 아는 하이네켄 맛. 토큰 하나 남는 거 주고 싶은데 더 마실 만한 분들이 안 보여가지고 테이블에 놓고 가려고요. Do you need this?
Yeah, why not?
Yeah.
<laughs> Thank you.
<laughs> Bye bye. 배가 너무 불러서 단시간에 <laughs> 맥주를 두 잔을, 아니 세 잔을 마시려니까. 하이네켄 박물관 잘 보고 나왔고요. 아까 운하 크루즈 탔을 때 운하 따라서 식당인지 카페인지인가 있는 걸 봤는데 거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위치에 찍어놨거든요. 거기 한번 찾아가 보려고 걸어서 가는 중입니다. 하늘 진짜 예쁘다. 와, 와, 여기 엄청 고급지다. 완전 밖에 앉고 싶다. 저 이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운하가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서 점심 먹으려고요. 햇빛이 정말 눈부셔요. 어떡하지? 풍경 보십시오. 아,
Thank you.
Thank you.
No problem.
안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Enjoy.
Thank you. 이렇게 한상 차려졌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여유롭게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저녁에는 재즈 공연이 있거든요. 그거 전에 여기서 딩가딩가 놀려고요. <laughs> 그 식당에서 시간 잘 보내다 나왔어요. 거의 한 세 시간 있었던 것 같은데 눈치 전혀 주지 않고 편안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음식은 별로 맛이 없어가지고 음식 말고 간단하게 커피 먹으면서 운하 바라보고 하면 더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재즈 공연 보러 공연장 왔는데 노을이 너무 예뻐요. <gasps> 들어가기 싫다. 와, 오늘 보는 공연장이에요. <gasps> 너무 멋있다. 저 맨 앞자리입니다. 술을 팔겠쥬? 프로세코 대신에 까바가 있다고 하네요. 까바 괜찮지 뭐. Thank you. 안에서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풍경이 너무 멋있어서 여기서 좀 마시다가 안에 들어가려고요.
으아, 춥다. 제가 재즈를 진짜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부로 재즈 약간 어렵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게 된 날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막 듣다가 나중에는 와, 이게 <laughs> 이게 자유다. 재즈마저 자유롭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되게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이거는 입장료 얼마 내고 그냥 들어가서 막 본 게 아니라 공연장에서 예매를 미리 해가지고 본 그런 공연이라 저는 이런 거랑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냥 local 바에서, 재즈 바에서 입장료 한 뭐 오 유로 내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그냥 대충 듣다가 이렇게 나오고 그냥 이런 거 했을 때 더 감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